응.
네, 안녕하세요. 라져 복싱의 라이프.
전희입니다.
네, 저희가 보여드릴 영상은 복싱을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았거나 겁이 많아서 복싱이 어렵게 느껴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여성분들을 위한 복싱 강의이자 부부가 함께 복싱을 해나가면서 성장해가는 모습들을 보여드릴 부부 복싱 다큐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laughs> 첫 번째 시간인데요. 가장 먼저 운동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준비 운동은 목 돌리기가 되겠는데요. 좌로 10번, 우로 10번, 네, 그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우, 어지럽네요.
좋네.
네, 이제 두 번째 준비 운동을 해볼 텐데요. 자, 두 번째 준비 운동은 팔을 이렇게 90도로 올리고 올리고 그거와 동시에 다리를 땅과 이제 평행으로, 반대발을 평행으로 만드는 이 위에 팔이 평행, 다리가 평행, 네, 이렇게 교체해가면서 하는 운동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2분 동안 해볼 텐데요. 잠시만요. 네. 자, 권투 타이머를 이용해서 2분 동안 운동 해보겠습니다. 다시. 자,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같은 발을 할 뻔했죠. <laughs> 자, 팔을 이렇게 조금만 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자가 되도록.
네, 30초 지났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골반이 굉장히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오고 어깨 또한 스트레칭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40초 정도 남았고요. 자, 이렇게
이거.
하는 준비 운동을 동적 스트레칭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몸을 따뜻하게 또는 뜨겁게 만들어주는 것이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장 박동수도 조금 올려주고요. 조금 힘드신가요?
네.
자, 네, 됐고요. 이제 30초 동안 다음 동작을 설명해 드릴 텐데, 다음 동작은 다리를 한쪽 방향으로 넣으면서 이렇게 디뎌주시고요. 그 다음에 같은 쪽 팔을 일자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돌아오고 반대발을 쭉 밀어 넣으면서 같은 쪽 팔을 일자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아, 이렇게.
네, 네, 뒤쪽으로 넣어주시고,
네?
네, 가구를 부시면 안 되죠. 자, 이렇게 자, 이제 시작합니다. 네, 시작했습니다. 자, 이것은 발 뒤꿈치와 종아리와 옆구리가 굉장히 스트레칭이 많이 되고요. 운동 강도가 너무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속도를 올리시거나 발 뒤꿈치를 쭉 뒤로 길게, 쭉 뒤로 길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을 꼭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당겨주셔야 옆구리에서 잘 되게 되거든요. 별로 어렵진 않죠?
자, 30초 남았습니다. 어떤가요, 찬이?
좋아요.
네. 옆구리가 막 자극이 되네요. 엉덩이도 자극이 많이 되는 느낌이에요. 네.
끝났습니다.
네, 잘 끝났습니다. 자, 앞으로 가볼까요? 네,
아이고.
<laughs> 이번 첫 시간이었는데요. 저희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좀 부족해 보이실 수도 있지만 복싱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함께 해주시면 기분 좋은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고요. 다음 시간은 복싱 기본 자세와 그다음 정박자 제자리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봐요.